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들 일곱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 일 번 금비단입니다. 금비단 같은 경우에는 호피반의 아주 이쁜 개체로 이번에 화순에서 열린 전국 전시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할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전북 순창이 산지고 방현성님께서 명명을 하신 금비단은 명품의 호피반으로 단절반의 빼어난 발색을 보여주는 명품의 호피반입니다. 수많은 수상 이력이 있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아직 발색이 조금 미숙한 편이죠. 어, 제가 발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요. 햇볕에 발색을 하게 되면은 단절반으로 아주 이쁘게 극황의 단절반으로 발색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나름대로 이쁜데요. 자, 두 촉짜리 금비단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오는 명품의 호피반 금비단. 금비단은 일 번이었습니다. 금비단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금비단 뿌리입니다.
요즘 최고로 인기 좋은 품종이죠. 복륜 남산관입니다. 자, 명품의 복륜 남산관 같은 경우는 김송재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강건하고 힘찬 입엽성에 노수엽을 두루 갖춘 황복륜으로 여기에 또 화형 좋은 복륜화까지 개화가 되면서 인기가 절정에 이른 아주 명품의 남산관입니다. 이번에 또 화순에서 열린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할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자, 인기 품종 남산관. 남산관 같은 경우는 두 촉짜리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명품의 복륜반 남산관. 자, 이 남산관 같은 경우는 이쪽이 지금 모촉인데요. 모촉에는 지금 잎 끝에 약간 탄 흔적이 있고 해서 이렇게 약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진촉으로는 아주 깔끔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아주 깔끔한 상, 상태의 전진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인기 좋은 남산관 두 촉짜리 십칠에 영 점 팔 전후까지 나오는 남산관은 이 번이었습니다. 남산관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남산관 뿌리입니다. 장단엽입니다. 나사지가 들어있는 장단엽, 아주 우람한 모습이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장단엽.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십 센티미터의 폭이 약 일 점 일이 전후까지 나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자라게 되는데요. 자라면서 잎도 더 단단한 엽성으로 가게 되는 나사지가 있는 장단엽. 초세도 상당히 이쁩니다. 아주 멋진 모습의 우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장단엽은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십 센티미터의 폭이 약 일 점 일이 전후까지 나옵니다. 장단엽은 삼 번이었습니다. 장단엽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장단엽 뿌리입니다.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단엽복륜 신라는 우리나라 단엽복륜을 대표하는 품종인데요. 골이 깊고 짧으면서 중수엽으로 아름다운 엽성에 나사지까지 잘 들어있는 멋진 품종입니다. 자, 이 신라 같은 경우는 아주 인기가 꾸준한 품종 중 하나인데요. 자, 두 촉짜리고 십삼 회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오는 단엽복륜 신라. 종자 없으신 분들 아주 추천드릴 수 있는 인기 품종 중 하나인데요. 자, 두 촉짜리 단엽복륜 신라 십삼 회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오는 아주 멋진 신라 두 촉짜리 사 번이었습니다. 신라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신라 뿌리입니다. 자, 무명 호피반입니다. 다섯 촉에 자마가 세 개 정도가 있고 거기에 또 꽃대까지 하나가 달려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꽃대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다섯 촉에 자마도 약 세 개 정도가 있고요. 내년도면은 뭐 한 여덟 촉짜리에 아주 웅장한 모습을 보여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꽃대가 하나 있는데요. 한번 개화시켜서 무슨 꽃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호피반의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 폭이 약 일 점 삼, 자, 일 센티미터가 넘는 일 점 삼 밀리미터까지, 아, 일 점 삼 센티미터, 십삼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아주 광엽을 가졌고요. 여기도 약간 일수현상을 보입니다. 자, 녹이 없는 부분이 이렇게 햇빛을 보면서 타는 현상을 보여주는데요. 자, 아무튼 잘 배양하셔가지고 깔끔하게 한번 멋진 호피반으로 잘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촉에 자마가 세 개가 있고 꽃대가 하나 달려 있고요. 십팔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삼 전후까지 나오는 무명 호피반 오 번이었습니다. 무명 호피반 뿌리입니다. 다섯 촉에 자마 세 개, 꽃대 하나 있는 호피반 뿌리입니다.
무명 중투입니다. 아주 이쁜 무명 중투인데요. 저희 단실 회원분께서 산채를 해서 배양을 하시던 그런 품종이라고 합니다. 촉수가 상당합니다. 어, 잘 배양하셔서 전시작으로 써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아주 풍성한 입엽성의 중토인데요. 입엽성으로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투호. 자, 이 폭도 굉장히 넓은 편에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세력이 더 받으면 더 넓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녹대비도 아주 좋죠. 두터운 중합성의 녹대비를 보여주고 있는 무명 중투. 촉수가 무려 일곱 촉이나 됩니다. 자마도 약 한 네 개 정도가 보이는 걸로 보이고 확인이 되었고요. 자, 일곱 촉에 자마가 약 네 개 정도 있고 십칠 센티미터의 폭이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무명 중투. 아주 풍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무명 중투는 육 번이었습니다. 무명 중투 뿌리입니다. 일곱 촉에 자마가 약 네 개 정도가 있는 무명 중투 뿌리입니다. 복륜 복색화 황위입니다. 황위 같은 경우는 전남이 산지구 홍진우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화판 선단부가 둥글면서 안으로 가 있는 장타원형의 탄화한 화판에 단정한 봉심, 그리고 삼각피기에 균형비 넘치는 화형이 조화를 이루는 복색화의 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역시 발색 또한 쉬워서 누구나 쉽게 발색을 시킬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황위, 자, 세 촉에 자마가 두 개 정도가 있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복륜 복색화 황위, 잘 배양하셔서 명품의 복륜 복색화 황위의 꽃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촉에 자마가 약 두 개가 있고 십칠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황위는 칠 번이었습니다. 황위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황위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품종, 자, 칠 번까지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